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다낚시 정보창고 디낚TV입니다. 오늘은 누구든 쉽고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생활낚시 장르 취재차 나와 있습니다. 오늘 생활낚시 장르 중에서도 노려볼 어종은 여름에 뭐 값어치가 빛나는 어종 보구치가 되겠습니다. 백조기라는 이름으로 더 유명한데요. 이 백조기는 여름에 한 두세 달 가까운 바다로 접근해서 풍성한 조과를 안겨주는 어종이 되겠습니다. 뭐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조기과 어종이라서 맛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창거리로도 인기가 많은데 오늘 백조기를 만나기 위해서 나와 있는 곳은 경남 진해만입니다. 시즌은 어떻게 됩니까?
6월 한 초순부터 9월 말까지로 보면 됩니다.
예. 그러면 한 서너 달 정도는 나오네요.
예.
언제가 제일 조황이 좋습니까?
아무래도 요 장마철 시작하면은 한 7월부터 7월 한 중순부터 9월 한 중순까지 그때 씨알도 좋고 마리수도 좋습니다.
예. 그럼 지금은 이제 시즌이 시작된 상황이라 보면 되겠네요.
예. 지금 이제 시작된 이제 열흘 정도 보면 됩니다.
예. 여기 여건은 어떻습니까? 수심이나 뭐 지형이나.
여기 수심은 18m에서 한 20m 나가고 바닥은 뻘이
예. 뻘바닥이네요. 물살이 센 것 같은데 여기 좀 뭐 물고기들이 지나다니는 길인가요? 길목인가요?
예, 여기는 길목으로 보면 됩니다. 요 물고비입니다.
지금 낚싯대는 뭐 어떤 거 쓰는 게 유리합니까?
루어 때도 많이 쓰고요.
뭐 루어 때도 써도 되고.
예, 예. 그리고 이제 입질이 약고 할 때는 배를 조금 부드러운데 긴데도 가능합니다.
예.
1호 때까지.
저런 릴대도 써도 되네요.
예, 예,
밑채비는요? 카드 연결하는 거죠?
예, 빙글빙글이라고 있습니다.
바늘 보통 몇 개 답니까?
세 개답니다.
3개짜리.
예.
봉돌은 몇 도부터 몇 도까지 씁니까?
봉돌은 평균 30호를 쓰는데 20호에서 40호까지 쓴다고.
30호가 기본이고 조류 따라 20에서 40호까지.
예, 예.
알겠습니다. 언제 말씀도 없이. 야, 자, 오늘 주인공 보구치 백조기가 첫 고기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첫 고기 주인공이시네요. 예. <laughs> 입질 받으셨나요? 네. 입질 받으셨나요? 예. 뭐가 붙어 있습니까?
작아서.
가만히 놔놓으면 장어가 물고.
이번에도 장어였습니다.
근데 너무
<laughs>
야, 오늘 선수가.
오늘 한번 또 낚으셨습니다. 야, 보구치가 사이즈가 좋네요. 야, 한 뼘이 넘습니다.
소리 지른다.
아니 초보 분신하면서 오늘 혼자 다 낚으시네요. 아, 백조기가.
원래 차고한테 많이 잘 안 걸립니다.
<laughs> 저기 멀리 보이는 곳이 부산 가덕도와 경남 거제도를 잇는 거가대교입니다. 본격 시즌으로 접어들면 거가대교 부근 해상까지 낚시터가 확대를 된다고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연도 부근 해상에서 낚시를 하고 있고, 뭐 주변에 배가 대충 백조기 출조를 한 배들이 한 8척 정도 보입니다. 여름 생활낚시 대표 장르다 보니까 아직 초반인데도 이렇게 출조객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지금 1시간 반 정도 지났는데 아직은 좀 입질이 뜸하네요. 그 조류가 아직 좀 빠른 상황입니다. 만조가 한 1시간 정도 이제 앞둔 상황이어서 조류가 조금 완만해지고 적당하게 흐르면 입질이 살아날 걸로 기대가 됩니다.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앞에 계신 사장님 <laughs> 이번에도 붕장어. 아니 붕장어 마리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흔히 새꽃이라고 하죠. 뼈채 썰어 먹기에 딱 좋은 사이즈인데 마리수가 상당합니다. 이 정도면 뭐 손님 고기가 아니라 뭐 백조기만큼 비중이 있는 대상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오, 야, 보구치 쌍거리 하셨습니다. 우리 제일 앞에 계신 조사님, 시즌마다 다니신다는 단골 조사님인데 1타 2피 하셨습니다. 하하. 요놈은 사이즈가 조금 크고요. 요놈은 조금 작네요. 어쨌거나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첫 입질을 그냥 1타 쌍피를 하셨네요.
예.
아하하. 어떻게 이 백조기 낚시 자주 오십니까, 시즌마다?
네, 가끔 옵니다.
아, 그러면은 여름에 한 몇 번씩 출조하시네요.
예.
어이구, 어이구, 그 와중에 입질이 오나? <laughs> 많이 낚을 때는 몇 마리까지 낚아 보셨어요?
하여튼 저 쿨러에 거의 뭐 이빠이 만땅 잡을 때가.
쿨러 가득 채우면 한 60마리, 80마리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아, 그렇게 또 피크 시즌 오면 그렇게 많이 나올 때도 있네요.
아, 그럼요.
이야.
두 대 가지고 바빠요.
아, 두 대 가지고 또, 두 대 다루기에는 바쁠 정도로 입질이 활발하다고 합니다.
네.
오, 이번에도, 이야, 이번에는 보리멸하고, 그러면 조금 어리네요.
에이, 이거는
보구치인데, 보구치는 조금 사이즈가 작습니다. 보리멸하고, 뭐, 1타 쌍피가 전문이시네요. <laughs> 아, 백조기 낚시, 어떤 재미가 있습니까?
글쎄요, 뭐 자주 입질이 오니까 재미.
아, 낚는 재미가. 갖고 가시면 어떻게 드세요, 보통?
제사고기 맛있습니다.
아, 조기니까.
큰, 예, 큰.
큰 놈들은. 이야, 큰 놈들은 저 손질해 놨다가 제사고기로도 쓰고, 뭐 그냥 구워 드시거나 뭐 매운탕 같은 것도 해 먹나요?
예. 그렇죠. 매운탕 주로 이제 졸여가지고.
아, 조기류라서. 아, 조림도 해 드시고.
예.
아, 이 조기류다 보니까 구이, 매운탕, 뭐 조림 이런 게 다 맛있네요. 아, 자, 큰 씨알 계속.
그런데 이제 우리는 주로 이제 잡는 재미죠.
아, 먹는 재미보다는 또 우리 단골 조사님은 낚는 재미가 더 좋다고 하시네요.
<laughs> 먹는 재미보다.
<laughs> 보구치랑 장어를 한꺼번에 낚으셨습니다. <laughs> 대표종 두 마리 다 한 번에 거셨네요.
예.
사이즈가 조금 작아서 아쉽다, 그죠? <laughs> 포인트를 살짝 저 연도 가까이 좀 옮겼는데 지금 물때도 맞고 이제 입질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자, 요 평균 사이즈 한번 보십시오. 요게 사이즈가 손바닥보다 훨씬 큽니다. 요 정도면은 뭐 구이용으로도 충분한 사이즈. 아, 좋습니다. 또 두 마리 연타하셨네요. 오늘 <laughs> 실력 발휘 제대로 하고 계십니다. 이야, 오늘 보구치하고 붕장어 낚고 있는데, 야, 우리 또 씨알 좋은 도다리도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또 진해 앞바다가 지금은 피크 시즌 지났지만 또 도다리 낚시도 봄에 성행하는 곳이기도 하죠. 야, 오늘 나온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습니다. <laughs> 야, 이야, 이제 드디어 이제 스퍼트를 하시네요.
진짜.
<laughs> 자, 굵은 사이즈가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더 큰 걸 낚으셨다. <laughs>
이런 사람이 그 종합 선물 세트
이야, 우리 어르신은 지금 <laughs> 이야, 이건 정말 제사상에 올려도 될 만한 사이즈가 올라왔습니다. 와, 장어도 한 마리 같이 물었습니다. 아, 어떻게 입질 시원하게 하던가요?
예.
아, 우리 어르신 축하드립니다. 아, 또 낚으셨습니다. 야, 이것도 보십시오. 사이즈가 상당합니다. 지금 한 뼘 훨씬 넘고요. 30이 넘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야, 이게 선장님께서 자, 이제 물이 좀 죽고 물돌이 전후가 되면 입질을 할 거다 하셨는데, 자, 지금 약속된 시간 이 보구치도 물때가 돼야 무는 것 같습니다. 굵은 씨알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입질 받았습니다. 또 왔습니다. 또 왔습니다. 아, 우리 단골 조사님 입질 오기 시작하면 두 대 다루기가 바쁘다고 하시던데 지금 그런 상황이 연출되고 있네요. 야, 씨알이 와, 초반이라서 그런지 씨알이 좋습니다. 와, 뭐 잔챙이도 간혹 나오지만 대부분 한 뼘 훌쩍 넘는 사이즈 계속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조금 멀리 던졌습니다. 이 백조기 배낚시는 뭐 두 가지 패턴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지금 저희 배처럼 닻을 놓고 한자리에서 고정을 해서 낚시하는 방법이 있고, 닻을 놓지 않고 조류에 따라 흘러가면서 이렇게 바닥을 찍는 그런 낚시 패턴이 있습니다. 고정하고 낚시하는 경우에는 조금 가볍게 원투를 해서 조류에 따라 조금씩 굴리면서 잡아주거나 아니면은 앞으로 조금씩 지금 감아드리고 계시는 모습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조금씩 끌어주다 보면 훨씬 더 유인 효과도 크고 입질 빈도도 높다고 합니다. 입술거리도 잘 되고요. 그리고 반대로 이제 좀 조류에 따라 흘러가면서 낚시하는 경우는 이제 채비를 한 대만 사용을 해야 되고, 이제 발밑으로 내려서 바닥을 좀 찍으면서 탐색하는 뭐 그런 패턴이 되겠습니다. 뭐 낚시 방법에 따라 뭐 조과차가 크진 않고 뭐 이렇게 출조객들이나 선장분의 또 스타일에 따라 그날그날 여건에 따라 이렇게 배마다 조금 낚시하는 방식이 차이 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설명하는 중에 또 왔습니다. 아이고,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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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 큰 사이즈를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이 소리 들리시죠? 이게 정식 명칭이 보구치인 이유가 이렇게 꾹꾹 소리를 내서 그 소리가 보글보글 한다는 이야기가 옛날에 전해지면서 보구치가 됐습니다. 꾹꾹 하는 소리, 이것도 또 이 백조기 보구치의 좀 특성입니다. 자, 큰 사이즈 계속 잘 올라오네요. 자, 이제 만조를 막 지나서 조류가 좀 거의 멈춘 상태입니다. 아침 이른 시간에는 조류가 너무 빨라서 뭐 한 1시간 반, 2시간 동안 뭐 낱마리 조과에 그쳤었고, 이제 물돌이가 다가와서 조류가 적당한 속도로 흐를 때 약 1시간 정도 뭐 굵은 씨알이 집중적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조류가 느려지자 또 입질이 이제 좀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습니다. 백조기 낚시는 조류가 적당히 갈 때, 특히 물돌이 전후, 간조 물돌이, 만조 물돌이 전후에 조류가 적당할 때 집중적으로 입질이 오기 때문에 그 찬스 1시간, 뭐 길어야 2시간 정도인데 그때 집중적으로 마리수를 채워야 한다는 거 반드시 출조하실 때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쉬고 계신 조사님이 계셔서 또 낚싯대 던져봤는데 저도 한 마리 낚았습니다. 지금 점심 먹고 나서 이제 해가 완전히 중천에 뜨면서 뜨거워졌습니다. 아침에는 구름이 낀 날씨였는데 지금 후반전에는 지금 아까 폭발적인 입질은 아니지만 낱마리로 한 마리씩 두 마리씩 걸려들고 있습니다. 보구치 낚시 참 재미가 있습니다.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이제 철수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오늘 뒤쪽에서 낚시하신 조사님, 뭐 장어를 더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 장어 많이 낚으셔서 <laughs> 목표 달성하셨네요.
장어 좋아합니다. 예, 예, 맞습니다.
아, 예. 아, 장어도 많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 연세 좀 있으신 조사님도 오, 보십시오. 아, 보구치 한 마리 씨알이 크네요. 장어 포함해서 뭐 먹을거리는 충분히 낚으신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오늘 제일 많이 낚았을 때 비하면 어떻습니까?
조금 못하지.
아, 이거보다 더 많이 낚으신 날도 있으시네요. 예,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요 이 낚시 좀 철마다 몇 번씩 오신다는 단골 조사님. 와, 와, 백조기가 와, 뭐 2, 30마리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워낙 괴물 장어가 한 마리 들어있어 가지고 <laughs> 백조기가 장어에 밀리는 것 같지만 지금 씨알 좋은 백조기도 제일 많이 낚으셨습니다. 아, 아까 한창 바쁠 때 그죠?
예.
그때가 한 시간만 더 입질이 있었으면 진짜 쿨러 채울 뻔했습니다.
그렇죠. 그 정도만 되면 쿨러 채웠죠.
그죠? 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예.
자, 오늘 경남 진해 앞바다에서 여름철 생활낚시 인기 대상어 백조기 보구치 노리고 선상낚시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제 막 시즌 시작된 상황인데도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굵직한 씨알들이 꽤 많은 마리수로 낚였습니다. 그리고 부수입이 아니라 뭐 주 대상어로 해도 될 만한 붕장어도 풍성하게 낚은 걸 오늘 영상을 통해 보여드렸습니다. 여름철 생활낚시를 즐기기 좋은 계절입니다. 진해 앞바다 보구치 배낚시 누구든지 전문꾼뿐만 아니라 우리 아마추어 왕초보분들도 즐길 수 있는 낚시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여름철 생활낚시 붕장어 배낚시 소개해드렸습니다. 디낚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